Good morning, everyone. How are you doing this morning? This is your Good morning, everyone. How are you doing this morning? This is your English teacher. 안녕하세요. 중학교 일 학년 학생 여러분. 입니다. 드디어 벌써 영어 수업 사 차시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먼저 지난 세 차시 수업에 대한 간단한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좀 긴 편이지만 선생님이 너무나 재미있게 가르쳐 주셔서 생각보다는 시간이 잘 흘러갈지도 몰라요. 잘 흘러갈 거예요. 잘 흘러갈 거예요. 잘 흘러갈 거예요. 조금만 인내심을 가지고 이해하도록, 이해하, 이해하도록 노력하며 듣다 보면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의 기초를 다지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문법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멍하니 흘려듣기보다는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잠시 멈추고 성실하게 참여하고 있어서 선생님들이 인데요.
여러분이 열심히 더욱 힘이 난답니다.
과제 제출하기 버튼이 영상 바로 아래에 제시되었다 보니 과제 제출하기 버튼이 영상 바로 아래에 제시되었다 아직 참여하지 않은 학생 아직 참여하지 않은 학생 그래서 이번 사 차시 과제를 제시하면서 지난 일, 이 번 과제도 함께 제시할 테니 아직 참여하지 않은 학생은 오늘 수업을 듣고 나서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멍하니 흘려듣기보다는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잠시 멈추고 생각해보거나 반복 시청하며 영어 문법 실력을 한 단계 up 시켜볼까요?
Good morning, everyone. How are you doing this morning? This is your English teacher. 안녕하세요, 일 학년 학생 여러분. 드디어 벌써 영어 수업 사 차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지난 세 차시 수업에 대한 간단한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삼 차시 수업 현황을 말씀드리면 칭찬해 주셨던 것처럼 한두 명의 학생을 제외하고는 모든 학생이 완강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성실하게 참여하고 있어서 선생님들이 더욱 힘이 난답니다. 과제는 지난 일 차시에 두 가지가 제시되었습니다. 일 번 과제는 영어 시간 나의 다짐, 이 번 과제는 디지털 시민교육 영상 퀴즈였는데요. 과제 제출하기 버튼이 영상 바로 아래에 제시되었다 보니 제출하기 버튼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일 학년 전체가 백구십사 명인데 일 번 과제는 백육 명, 이 번 과제는 백삼십이 명만 제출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 차시 과제를 제시하면서 지난 과제도 함께 다시 제시할 테니 아직 참여하지 않은 학생은 오늘 수업을 듣고 나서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사 차시 수업은 여러분이 지난 설문에서 가장 향상시키고 싶다고 말해준 영역인 문법 파트입니다. 교과서에 나오는 문법만 간단하게 선생님이 짚고 넘어갈 수도 있지만 문법은 영어의 뼈대이자 가장 기초가 되는 영역입니다. 문법에 자신이 생긴다면 더 이상 영어가 그 전처럼 어렵게만 느껴지진 않을 거예요. 자신의 실력에 맞게 여러 번 반복해서 들을 수 있는 온라인 수업의 장점을 이용하여 이번 기회에 문법을 마스터해보면 어떨까요? 세 명의 영어 담당 선생님들이 함께 고민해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한 문법 선생님의 강좌를 골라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예요. 이번 영상은 삼십구 분으로 조금 긴 편이지만 선생님께서 너무나 재미있게 가르쳐 주셔서 생각보다는 시간이 잘 흘러갈 거예요.
전체 영상을 모두 다 들어도 너무 좋지만 너무 힘들다 싶으면 중간에 이십사 분부터 삼십일 분 분량은 꼭 듣지 않아도 퀴즈를 푸는 데 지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넘기셔도 괜찮습니다. 영상에서 선생님께서 교재를 준비하라고 하시지만 문법 강의를 들을 때 교재는 필요 없습니다. 제시되는 문제만 함께 풀며 이해하면 충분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문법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멍하게 흘려듣기보다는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거나 반복해서 시청하며 여러분들의 영어 문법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학교 일 학년 학생 여러분, 영어 선생님입니다. 지난 시간 문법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 여러분 모두가 어려운 수업도 끝까지 듣고 퀴즈까지 제출해서 선생님들이 정말 감동했어요. 게다가 영상이 길긴 했지만 수업이 재미있었고 유익했었다라는 의견이 훨씬 많아서 너무너무 선생님이 기뻤어요. 방학 동안 내줬던 과제에서 영어도 운동도 하기 싫은 걸 참고 해야 실력이 는다고 했었죠. 여러분들이 긴 시간 동안 시청하기 힘들었을 텐데 그만큼 여러분 실력이 쑥쑥 늘고 있다는 것을 언젠가 느끼게 될 거예요. 지난 시간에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를 몇 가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육 번 문법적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세요. 일 번에서 animal은 동물 한 마리, 두 마리 셀 수 있으므로 I love wild animals 라고 복수로 사용해야 돼요. 나는 야생동물을 좋아한다 라는 것은 이 세상에 있는 야생동물 중에 한 마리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야생동물류를 모두 포함하는 것이기 때문에 복수를 사용합니다. 이 번 시간을 의미하는 hour는 한 시간, 두 시간 셀 수 있으므로 They sleep five hours a day 라고 써야 합니다. 삼 번 Many animals live in Africa. 많은 동물들이 살고 있다. 아프리카에. 동물은 셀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정답입니다. 사 번 an, an, an이라는 단어는 하나라는 의미죠. 뒤에 eggs라는 복수가 올 수가 없어요. 하나의 달걀들이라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I eat an egg 아니면 I eat eggs 이라고 써야 합니다. 오 번 The little boy has balloon. 풍선도 하나, 둘 셀 수 있겠죠. 그래서 단수인지 복수인지 구분을 해줘야 돼요. 하나를 가지고 있다면 The little boy has a balloon. 여러 개라면 The little boy has balloons. 자, 칠 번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을 고르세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고기처럼 덩어리로 된 것은 영어에서는 셀 수 없는 명사로 취급한다고 했죠. 그래서 beef는 셀 수 없는 명사이고 fish 역시 물고기 한 마리 두 마리일 때는 셀 수 있다고 보지만 우리가 먹는 beef처럼 우리가 먹는 생선류를 말할 때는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셀 수 없는 명사는 원래 단수로 취급하지만 셀 수 없는 명사가 beef하고 fish 두 가지 사용되었으므로 복수가 되어서 are라는 비동사를 쓰게 되는 거예요.
팔 번 다음 중 이에스를 붙여야 하는 복수형을 고르세요. 먼저 명사 중에서 단어 끝이 o로 끝나는 경우는 이에스를 붙이는 것이 기본적인 규칙이었어요. 하지만 정코치 선생님께서 예외인 단어를 세 가지 알려주셨어요. 혹시 기억하세요? Photo, radio, piano 이 세 단어는 o로 끝나는데도 불구하고 예외로 이에스가 아니라 s만 붙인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정답은 tomatoes, buses, classes 요 세 단어에만 이에스를 붙인답니다. 세 개를 모두 골라야 정답입니다. 자, 오늘은 일과 문법 두 번째 수업이며 비동사를 배우게 됩니다. 오늘도 사실 강의가 길어서 힘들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잘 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선생님들이 여러분이 힘들까봐 중간에 강의를 끊으려고 엄청 많이 애를 써봤는데 하나라도 놓칠 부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주길 바라요. 오늘만 견디면 그 다음 시간은 특별히 우리 교생 선생님께서 오셔서 본문 수업을 해주실 거니까 기대해도 좋고요. 그 다음부터는 연휴가 있어요. 육 일이나 수업 없이 쉴 수 있습니다. 그때 신나게 놀 수 있으니 오늘 한 번만 더 영상을 시청해 볼게요.